영남이공대학교의 LMS에 접속하게 되면 이와 같은 화면이 여러분을 맞이하게 됩니다. 공지사항은 LMS와 강의 진행에 관련된 다양한 공지사항이 올라오는 곳입니다. 이용 안내는 LMS의 이용 안내 및 사용법이 올라오는 곳입니다. 여기에는 LMS의 다양한 기능에 대하여 매뉴얼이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공개 강좌는 학생에게 도움이 되는 공개 강좌를 모아놓은 곳입니다. 공개 강좌 수강은 이수 형식으로 강의가 진행되며 취업에 도움이 되는 ICPP 점수가 부여되는 공개 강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의하기는 LMS에 대하여 사용에 어려운 점이나 질문사항을 작성하면 교수학습센터의 LMS 담당자가 빠르게 확인하여 이를 해결해 드립니다. 종합정보 포탈 시스템 아이디를 사용하여 통합 로그인을 진행하면 메인 페이지의 내 강의실로 바로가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해당 버튼을 눌러 LMS의 개인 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종합정보 포탈 시스템 아이디를 사용하여 LMS의 개인 페이지에 로그인하면 왼쪽에는 전체 메뉴가, 오른쪽에는 전체 과목의 대시보드가 처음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대시보드 화면의 과목 카드를 선택하여 원하는 과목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형태를 과목 카드 보기, 목록 보기, 최근 활동 중에 하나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카드 보기. 나의 과목이 카드 목록 형태로 표시되고 해당 과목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목록 보기. 과목별 활동을 날짜별 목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활동. 나의 과목의 각 코너별 최신 등록글이나 알림을 모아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에서는 모든 과목에 할 일들을 표시하고 7일 내에 마감 예정인 과제 및 학습 등을 표시합니다.
계정 메뉴에서는 개인 계정의 확인사항 및 설정, 알림 변경, 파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설정 메뉴에서는 개인 프로필이나 등록 서비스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알림 메뉴에서는 LMS의 각종 활동에 대한 알림을 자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일 메뉴에서는 LMS 서비스 내에 업로드한 파일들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목 메뉴에서는 과목의 전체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하단의 모든 과목 메뉴를 클릭하면 별표 모양의 즐겨찾기를 통해 과목 메뉴 목록 및 대시보드에 표시하고 싶은 과목을 설정할 수 있으며 과목명을 클릭하면 해당 과목 홈으로 바로 이동하게 됩니다. 모든 과목 항목에서는 수강이 끝난 지난 강의 목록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캘린더 메뉴는 전체 과목 및 개인의 일정이 나타나는 페이지입니다. 각 과목의 일정이 자동으로 등록되거나 개인적인 일정을 등록할 수 있으며 아이칼과 같은 외부 캘린더 내용으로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메시지함 메뉴는 과목을 선택해서 교수님 또는 학생들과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메시지가 있을 경우 메시지함 메뉴에 새로운 메시지를 표시하는 숫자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메시지 목록을 선택해서 우측에 표시되는 내용을 열람하고 필요시 회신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에서 목록을 읽지 않은 메시지는 파란색 원으로, 읽은 메시지는 파란색 테두리 원으로 표시됩니다. 메시지 페이지에서 왼쪽 상단 모든 과목을 누르고 원하는 과목을 선택하면 해당 과목의 메시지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메시지함을 클릭하여 메시지를 종류별로 구분하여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 메시지 작성 버튼을 클릭하여 과목을 선택하고 수신자를 선택하면 메시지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 이용 안내 메뉴는 LMS의 이용 안내 및 사용법을 확인하거나 사용자 매뉴얼 및 퀵 가이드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상세 이용 안내 보기를 통해 LMS의 자세한 사용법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나 과목 메뉴에서 과목의 제목을 클릭하면 과목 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과목 홈에서는 과목에 대한 최근 공지사항과 활동 등을 확인하거나 예정된 일정 및 제출한 과제에 대한 최근 피드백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목 홈에서의 메뉴는 교수님의 설정값에 따라 과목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목 홈의 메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수업 계획서 메뉴를 통해 전체적인 수업의 계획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지 메뉴를 통해 과목에 대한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읽지 않은 공지 게시물은 게시글 앞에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강의 콘텐츠 메뉴를 통해 수업 영상을 볼 수 있고 퀴즈, 토론, 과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강의 콘텐츠 상단 메뉴에서는 전체 주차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색깔을 통해 학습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 상자는 주차 학습이 완료된 상태를, 파란색 실선 테두리는 주차 학습이 미완료된 상태를 나타냅니다. 해당 주차를 클릭하면 해당 주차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각 주차로 이동하면 교수님이 올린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제목을 클릭하면 학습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학습 페이지에서는 출석 인정기간 및 기본 정보를 볼 수 있고 현재 출석 상태가 표시됩니다. 강의 자료실은 교수님이 업로드한 강의 자료들이 올라오는 곳입니다. 강의 자료를 다운로드하거나 시청하면 완료 상태가 표시되어 열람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제 및 평가 메뉴를 클릭하면 과제를 비롯하여 모든 학습 요소들을 종합하여 볼 수 있습니다. 예정된 과제와 지난 과제 항목으로 과제를 확인할 수 있으며 날짜 및 유형별로 과제를 구분하여 확인이 가능합니다. 과제 내용에 맞게 과제를 제출하면 제출 완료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추후 과제 채점 결과 및 피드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결학습 현황 메뉴를 클릭하여 강의 주차별 학습 현황 및 출결을 확인할 수 있고 상세 이력 보기를 클릭하면 강의를 시청한 시작일시 및 학습 종료일시, 수업 진도율 등 현황을 보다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기기의 앱을 통해 영남이공대학교 LMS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에서 지원하는 LMS 기능들을 모바일 앱에서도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공지 및 메시지, 콘텐츠 업로드 등의 알림을 모바일 앱의 푸시 알림을 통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 사용이 가능하며 해당 앱스토어에서 각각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